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칠월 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어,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관해서, 부에 대해서 어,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제 일 달러를 벌기 위해서 어, 외화를 벌어라, 일 달러를 벌어보자, 일 달러를 벌어보자라고 했는데, 꾸준히 하면, 이 유튜브도 꾸준히 하면 벌 수 있다고 했죠. 그렇다면 어떻게 꾸준히 할 수 있을까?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고 쉬워야 한다. 어, 편집도 하지 않고 영상을 올린다. 스튜디오도 없고 자막도 없고 마이크도 없다. 오로지 콘텐츠로 승부한다. 영어를 구사한다면 수익 창출의 가능성은 훨씬 높아진다. 예를 들어 한식 만드는 과정을 영어로 제작한다면 케이팝 열풍과 함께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가진 외국인이 시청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한국 사람은 오천만 밖에 안 되지만 외국 사람들, 어, 인도 사람들 십삼억, 이 사람들이 시청해 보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할 거고, 한국말로 하면 최대 오천만 명이 보지만 영어로 하면 팔십이억 명이 볼 수 있다. 팔십이억 명입니다, 여러분. 오천 명 대 팔십이억. 오천만 원을 갖고 있는 게 나은가요? 팔십이억을 갖고 있는 게 좋을까요? 시청자가, 자, 시청, 시장 자체가 다르다. 요즘은 에이아이가 번역해주고 동시통역도 해주고 자막도 달아주는데요. 라고 되묻는 사람들이, 사람들은 그 방법으로 시작하라. 알고만 있지 말고 그냥 시작하라. 아마존이나 이베이에 등록하여 상품을 판매할 수도 있다. 아마존에서 호미가 엄청나게 팔리고 있다는 뉴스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경상북도 영주에서 영주 대장간을 운영하는 성노기 대표는 전통 농기구를 팔던 사람이다. 낫, 호미, 괭이를 만들어 사십오 년간 대장장이로 일했다. 누군가 석 대표의 호미를 아마존에 올렸는데 이게 대박이 났다. 국내에서 육천 원에 팔던 호미가 아마존에서 십칠 달러, 이만 원에 팔렸다. 십구 년에는 아마존 원예 부분 탑 텐에 오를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 영주 대장간은 영국, 캐나다까지 호미를 납품하기 시작했고 칼로 유명해진, 유명한 독일의 낫을 수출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 여러분, 어, 독일의 칼 유명합니다. 어, 튼튼하고 아주 강하고 잘 잘리는 걸로 본인이 생산할 수 있는 제품에 외국인이 팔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라. 직접 생산하지 못한다고 포기하면 안 된다. 호미의 신화도 판매를 구상한 사람이 석 대표의 제품을 가져다가 팔면서 시작했다. 좋은 제품을 물색해 판매로 연결하는 과정에서 나만의 개성을, 상, 개성을 상품에 추가할 수도 있고 번역, 변형할 수도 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구멍이 숭숭 뚫린 스테인리스 찜기가 아마존에서 캠핑 화로대로 판매되고 있다. 아, 외국인의 눈에는 구멍이 뚫려 있어도 바람이 잘 통하고 오므렸다가 폈다 하면서 크기도 조절되는 찜기가 어, 불 피우기에 딱 좋은 화로로 보는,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나라 물건이 전혀 다른 용도로 사용될 수 있다. 괜찮은 물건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고 나의 아이디어를 번역해서 자신의 유일한 제품으로 만들 수도 있다. 여러분, 어, 아주 여러 가지 재능을 알려주셨죠. 어, 일 달러를 벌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를 한번 우리가 지금 주변에서 한국만 쓰고 있는 물건들을 짚신, 저는 짚신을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 짚신을 팔고, 어, K 사극 드라마도 인기잖아요. 그래서 어, 짚신을 한번 아마존에 팔아보면 어떨까. 저희, 어, 장인어른이 그 짚신을 잘 만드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팔아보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 일 달러를 벌기 위해서 한번 노력해보는, 다시 한번 노력하는, 어제에 이어서 계속 노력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백 오십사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에이피 자격증, 에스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리해 주었고 고쳐주었더니 그들이 윤택한 삶을 살게 해주었고 저도 그걸 보니까 행복해졌습니다. 행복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따라왔고 또 돈의 절반은 독거 노인과 어, 노부부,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다시 수리하고 고쳐주었더니 아주 그들이 행복해졌고 그들을 행복해진 것뿐만 아니라 저는 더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어서 더 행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제가 어떤 것을 할 때 제일 행복한지 어, 다시 한번 확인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습니다. 일 달러를 어떻게 벌 것인지, 제가 가서 어, 미국에서 수리를 하든지 호주에서 수리를 하는 그런 업무, 밥더빌더는 그걸 위해서 만든 이름이니까 그거를 한번 해보는 것도 저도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